그냥 완벽했다 이 판은. 그냥 뭐 질리언의 끝을 보여줬네요. 거의 질리언으로 할 수 있는 건 거의 다 했다. 질리언의 정석이라고 해도 정석 교과서로 출시해도 되지 않을까 이 정도면. 와 대박. 초대박. 초대박. 와 미쳤다 이거. 와 아니 씨 뭐야 이거. 니가 여기서 나와. 뭐죠 이거? 개꿀 좀 몰카냐? 대박스턴. 미친 끌어들임. 이지. 죽어. 질리언 씹 캐리. 안되나? 나이스. 이 정도면은 뭐 아주 좋았죠. 10kill 중에 9kill 관여. 스턴. 슈렐. 궁. 완벽하다. 그냥 완벽해. 뭐 어떻게 도저히 흠을 잡을 수가 없다. 이거는 거의 뭐 질리언의 정석이라고 해도 정석 교과서로 출시해도 되지 않을까 이 정도면. 이 와중에 우리 레넥이 051하고 있었네? 야 죽었다. 야 진짜 완벽했다. 그냥 군더더기를 잡을래야 잡을 수가 없는 플레이. 사람 살려요. 사람 살려요. 이걸 또 살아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우 죄송합니다. 이거 또 살아가네요. <laughs> 진짜 끈질기네. 깔끔. 질리언 이런 식으로 대충 해주시면 됩니다. 아주 정말 쉽죠? Gotube 보시면 여러분들도 다 이렇게 하실 수 있다는 거. 질리언은 Gotube 구독. 내 볼베보다 딜 많이 넣었네.
깔끔. 죽어라이. 너무 좋았다. 제발, 제발, 제발. 아, 나이스 힐. 야, 필 남았어, 필. 미쳤다. 스턴, 슬로우, 폭탄. 할 거 다 했다. 할 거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 폭탄 배달. 할 거 다 했어. 와, 미쳤다 이거. 너무 좋았다 진짜로. 와, 비스킷의 힐. 와, 죽어라이. 와, 살짝 위험했다 이거. 살짝 위험했어 진짜로. 와, 미드리신 역시 강력하네요. 내가 왔다. 와, 부활 타이밍 봐. 미쳤다. <laughs> 와, 미친 타이밍. 미친 슈퍼 세이프. 거의 한 0.1초 차이였던 것 같은데. 어잉? 어잉? 너무 잘한다고요? 아이, 뭐 기본이죠 뭐. 이 정도 가지고 뭐. 하하. 걸리고 죽었고 스턴, 슬로우, 완벽. 질리언 쌉 하드 캐리. 살려버리고. 와, 리신 빡세네. 오우, 야, 나 mana가 없다. 궁 못 쓴다 이거. 살짝 아쉽네. 나이스 피들.
와, 미친 타이밍. 슈퍼 세이브 2번. 어우, 일단 이득 봤다. 어떡해. 어딜 도망가려고, 어딜 도망가려고, 어딜 도망가려고, 어딜 도망가려고. 건방진 녀석이 말이야. 좋았고, 네. 야, 쟤네 사이 좋네. 178, 178. 고뚜가 사이가 저렇게 좋을 수가 있나? 완벽했다. 아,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 아, 나 살짝 조졌다, 이거. 와, 피들 세다. 와, 서로 피읍 대결, 서로 피읍 대결. 와우. 와, 야, 이거 멋있다, 좀 우리. 살짝 LCK 느낌? 자강두천. 개구러시. 살렸고. 스턴. 죽어. 못 도망가. 죽어. 그냥 완벽했다, 이 판은. 그냥 뭐 질리언의 끝을 보여줬네요, 거의. 질리언으로 할 수 있는 건 거의 다 했다. 이게 뇌야.